어, 작업할 때 가장 편한 것은 얇은 면천이에요. 근데 이제 이 면천은 내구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저는 폴리에스테르 계열의 섬유를 선택하려고 노력하고요. 그 내구성 문제로 그 자수 실도 어, 비스코스 레이온 자수실을 사용하다가 그것보다 조금 더 튼튼한 폴리에스테르 그 자수실로 바꿨거든요. 어, 그 실을 바꾸면서 적응하는 기간도 상당히 좀 걸렸어요. 아, 그리고 이제 또 천의 두께에 따라서 실의 장력을 계속 어, 밑실과 윗실의 장력을 조정해야지 되기 때문에 천이 두꺼워질수록 좀 까다로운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 어떤 최근에 많이 사용하던 벨벳 같은 경우에는 두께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용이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또 뭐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뭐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이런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의도하지 않았던 주름이 생기거나 뭐 천이 말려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이 어, 저한테 굉장히 좋게 다가왔어요. 어, 기계와 달리 인간이 좀 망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게 저한테는 인간이 막 기계랑 달리 막 권한을 막 휘두르는 느낌을 들게 해서 상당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아, 실의 종류는 다르게 쓸 수 있지만 어, 지금은 폴리에스테르 자수 실로 통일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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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실은 어, 한 백오십 가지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일반 물감만큼은 아니지만 예, 제가 원하는 색상을 나타내기에는 예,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상당하게, 음, 음,
또 색과 색을 겹쳐서, 그러니까 서-, 실과 실을 겹쳐서 어, 제가 원하는 톤으로 또 만들어낼 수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어, 이천팔 년도부터 발표를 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지금 한 십사 년, 네, 십삼 년?
어, 음, 어, 어,
뭐, 네. 그 정도 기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음.
아, 일단 별에 관심이 많고요. <laughs> 별의 운행, 뭐, 별들과의 관계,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고, 또 다가올 일, 그 미래에 인류가 어떻게 살지 이런 그런 것들이 많이 궁금한 편이에요.
어, 제가 하는 이런 과거, 지금 사라지는 과거의 기술로 현재를 넣고, 그리고 또 거기에 미래를 상상해 볼 수 있는 어떤 이미지를 앞으로도 넣고 싶어요. 음, 재봉틀이 저에게 주는 의미는, 어, 지금 저한테 가장 흥미롭고 재미있는 도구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어릴 적 뭐 빨간 자개 미싱이 있었는데 그걸로 저희 어, 어머님이 제 옷, 제 동생과 저의 옷을 만들어 주셨던 기억이라든지, 아니면 아버지 유품 중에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그런 옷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따뜻하게 떠올리게 만드는 어떤 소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힘들었던 성장기를 굉장히 예쁘게 포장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 해주는 것 같아서, 예, 그런 의미로 재봉틀이 저한테, 예, 있죠.